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인가? 고3까지 매번 1학기 반장을 했는데 친구들이 두 번은 안 시켜주더라고요. 나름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수학여행 가서 반장으로서 담임한테 술 사달라고도 하고. 안녕하세요, 나북입니다. 저번에 학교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에요. 괴롭힘의 강도가 셀수록 끝까지 봐주세요. 물론 직장 내에서 괴롭힘을 당하거나 잘 적응하지 못하는 성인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예요. 마냥 따뜻한 이야기는 아닐 수 있으니 위로나 공감이 필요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어려서부터 별명이 그냥 멸치도 아니고 잔멸치였어요. 그 있잖아요, 밥집 가면 밑반찬으로 자주 나오는. 근데 여태 살면서 여러 그룹에 속해봤는데 한 번도 따돌림이나 괴롭힘을 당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혹은 당하고 있었는데 나만 자각을 못했거나, 뭐 자각을 못할 정도면 애초에 문제거리가 되지도 않을 테니, 여튼 괴롭힘도 안 당해본 주제에 네가 어떻게 해법을 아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내가 남들한테 얕보이지 않는 방법들을 말하려는 거기도 하지만 애초에 괴롭힘 당하는 친구들이 왜 타깃이 되는가가 뻔히 보이기 때문이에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교는 사회의 축소판이다 라는 인식이 필요해요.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거나 무시당하는 친구들은 이미 뼈저리게 느끼고 있겠지만 사회는 정말 냉정하거든요. 약육강식이에요. 어른들을 모아놓은 사회라는 집단이나 조금 더 어린 친구들을 모아놓은 학교라는 집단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그냥 세상 생겨먹은 게 이렇고 이건 바뀌지 않는 디폴트 값이라고 인식하고 내가 변하는 게 훨씬 빨라요. 그러기 위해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반장을 하라입니다. 특히 1학기 반장을 노리세요. 새 학기가 시작되는 시기에 반장 선거를 하죠. 근데 어차피 반 애들 서로 잘 모르고 어색하고 눈치 보기만 급급해서 담임이 반장할 사람 물어도 선뜻 나서는 경우를 못 봤어요. 심지어 귀찮은 일들만 떠안고 득될 게 하나 없다고들 많이 생각해요. 이게 기회예요. 부끄럽거나 나댄다고 생각하지 말고 번쩍 손들고 당당히 반장 선거에 참여하세요. 1학기 반장 선거는 첫인상 인기투표이고 투표 전 포부 한마디씩 할 때 멘트 싸움이에요. 자진 출마하는 것 자체도 플러스 점수인데 제가 잘난 건 없지만 신뢰화가 닳도록 물심양면으로 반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뭐 이런 기깔난 멘트 하나만 날려주면 거의 몰표일 거예요. 정치랑 비슷한데 공약을 지킬 필요도 굳이 실제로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인가? 고3까지 매번 1학기 반장을 했는데 친구들이 두 번은 안 시켜주더라고요. 나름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수학여행 가서 반장으로서 담임한테 술 사달라고도 하고. 근데 이 반장이 되는 게 왜 중요하냐면 반에서 군림하는 그 양아치 놈들도 반 전체 여론 분위기를 기가 막히게 읽고 먹잇감을 찾아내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이에요. 누가 봐도 능력 있어 보이고 말 잘하거나 인기 많을 것 같거나 선생님들이 좋아하거나 친구가 많을 것 같은 애들은 건드리지 않아요. 누가 봐도 만만해 보이고 존재감 없고 저항도 안 할 것 같고 내가 괴롭혀도 전체 여론이 대리만족할 것 같은 그런 먹잇감을 찾아요. 노사 갈등의 기업이라거나 임대차 문제의 임대인이라거나 정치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죠. 심지어 반에서 존재감도 없는 너를 내가 괴롭혀줌으로써 너의 존재감을 내가 만들어줄게, 이따위 미친 생각들까지 한다니까요. 그런데 반장을 하게 되면 많은 부분에서 이들의 먹잇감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남들 앞에 나서는 자신감이 있고 반을 대표해서 굳은 일을 하기 때문에 반 아이들에게 채무감을 지울 수도 있고요. 수업 때마다 대표로 선생님한테 인사도 하잖아요. 선생님들도 반장은 가장 먼저 이름을 기억해요. 무엇보다 반 내에서 반장이라는 역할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먹잇감 후보에서는 어느 정도 제외될 거예요. 꼭 반장이 아니더라도 앞에 언급한 양아치들이 건드리지 않을 만한 요소들을 많이 갖출수록 좋아요. 학교 내에서는 성적도 어느 정도 내 지위를 보장해줘요. 그 성적이 선생님들이나 반 아이들한테 인정을 받을 요인이 되긴 하거든요. 아니면 아예 나 건들면 엿된다라는 분위기를 풍기세요. 제가 중학교 1, 2학년 때였나? 수업 중에 뒤에 앉은 친구가 계속 귀찮게 콕콕 찔러댔던 것 같은데 하지 말라고 몇 번 말해도 재밌어하면서 계속 귀찮게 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벌떡 일어서서 책으로 그 친구 머리를 후려쳤는데 아마 제일 황당했던 건 수업하던 선생님이었을 거예요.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아마 저 새끼 또라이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자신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이상의 정신 나간 양아치한테 타깃이 되었다? 그건 이미 학교 생활의 범주를 넘어선 범죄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 경우 그냥 경찰을 부르세요. 이를 공론화시키고 크게 만드세요. 법의 보호를 받아 문제를 해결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법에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보호받지 못한다. 자신의 권리를 침해받고 묵인하면 법조차 보호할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 불공정한 세상에서 형식적으로라도 공정한 게 법이거든요. 일을 크게 키우면 부모님 귀에 들어갈 거고 부모님 속상할 일은 피하고 싶다고요? 어마어마한 효자 나셨네요. 평소에 그렇게 부모님한테 효도하시나요?
부모님한테 감추면서 혼자 고통을 감내하는 게 정말 부모님 입장에서도 바라시는 일일까요? 선생님한테 도움을 청하란 말을 제가 까먹고 안 한 게 아니고 선생님한테는 절대 학교 생활에 대한 도움을 청하지 마세요. 선생님이 도덕적이고 정의롭게 문제를 해결해 줄 거란 기대를 하지 마세요. 현재는 단순히 과목을 가르치는 직장인에 불과해요. 그 정도로만 인식하는 게 좋아요. 교사들도 각자의 가정과 본인의 안위가 우선이고 자신의 학급 내 불안은 본인 직장에서의 불이익으로 연결돼요. 가능한 문제가 커지지 않게 만드는 게 목표지 여러분을 우선적으로 보호하고 지켜줄 수 없어요. 심지어 그들의 상사들은 더 그럴 거고요. 교사로서의 도덕성과 정의로움을 논하기엔 이미 교권이 너무 무너졌어요. 학생들의 권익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교사들의 권한이 너무 제한되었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아침에 학교 정문에서 두발 단속을 했어요. 머리 길면 아침에 엎드려 뻗쳐하고 있다가 정문 옆에 이발소 순서대로 끌려가서 머리 밀렸어요. 제 친구는 지나가다 선생님한테 인사 안 했다고 싸대기 맞았대요. 심지어 인사를 했는데 본인이 못 봤다고 하더라고요. 체육 선생님들은 입에 욕은 달고 살았고요. 그때 체육 선생님 별명이 시방새였으니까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그땐 그게 모두한테 당연했어요. 그러고도 학교에 경찰 한 번 안 왔어요. 근데 또 그런 선생님들이 멋있을 땐 멋있었어요. 내 학생들은 나만 때릴 거야. 누가 내 학생들 건드리는 꼴은 못 봐. 뭐 이런? 이런 게 선생님들끼리도 있었다니까. 여튼 말이 길어졌는데 진심으로 여러분의 입장에서 여러분의 편에 설 수 있는 건 부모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진지하게 자퇴를 고려해보는 게 나아요. 학교를 다니는 건 학생의 본분이라고 말하지만 기나긴 인생에서 보면 학교는 절대 필수 코스가 아니에요. 심지어 그런 고통을 감내하면서 다녀야 할 이유를 찾기가 더 어려워요. 차라리 학교 때려치고 검정고시 준비하는 게 훨씬 나아요. 아, 그 과정에서 전편에 말했던 책들은 꼭 읽으시고요. 피해자 보고 학교를 그만두라니 제정신이냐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건 너무 당사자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위선적인 태도예요. 저 정도의 범죄급 학교폭력을 당하면 정말 최선의 상황으로 가정해서 가해자들 제대로 처벌받고 뿌리 뽑으면 없던 일처럼 예전 같은 학교생활이 가능할까요? 괴롭힘 당하는 내내 방관했던 동급생이나 선생님들과 정상적인 학교생활이 가능하리라 보세요?
여러분은 정말 처음 사람을 만났을 때 아무런 편견이나 선입견 없이 그 친구를 대할 수 있어요? 어줍잖은 동정심이나 배려 티 안 내고 잘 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사건 처리 후에 학교 생활도 이미 피해자에겐 상처이고 고통이에요. 세상은 동화 속 세상과는 다르게 정의롭지 못한 게 팩트고, 사람들의 인식은 비가역적이라 절대 처음 관계 그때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정의 구현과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되찾기 위해 내 인생을 희생하기엔 실익이 너무 없어요. 똥 밟았다 생각하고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노력을 하는 게 본인의 인생을 위해서는 훨씬 이로운 방식이에요. 이마저도 순조롭게 정의 구현됐을 때 얘기지, 저 정도 정신 나간 양아치들이라면 정상인들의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문제 해결이 불가능하다고. 법적인 절차만 진행하면서 상종을 안 하는 게 피해자에게 가장 우선시 돼야 할 보호 조치예요. 미친 개한테 물렸다고 똑같이 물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일단 안전한 곳으로 피해야죠. 오늘의 요약이에요. 어떤 문제에 직면하여 벗어나길 원한다면 자신도 바뀌어야 하지만 환경도 바꿔야 한다.